사람들은 자산 얘기만 나오면 뭐가 좋나요?부터 물어보십니다. 주식이냐, 부동산이냐, 금이냐, 예금이냐. 정보는 넘쳐나는데 정작 머릿속은 더 복잡해지죠. 그래서 오늘은 아예 판을 등급으로 나눠보겠습니다. F부터 S까지 자산들의 급을 매겨보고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려보려고 합니다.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공부를 위한 기준일 뿐입니다. 이걸 사라는 추천이 아니라 각 자산이 가진 수익과 리스크의 특징을 현실적으로 보자는 이야기입니다. 중요한 건 지금 내가 들고 있는 것들이 이 티어표 어디쯤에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구성을 바꿔가야 하는지 냉정하게 보는 눈입니다. 특히 나도 투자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소비나 도박에 가까운 걸 하고 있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오늘 F등급부터 보시면 바로 감이 오실 겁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내 자산 포트폴리오를 한 번쯤 싹 갈아엎고 싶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나쁜 징조는 아닙니다. 잘못된 판에서 빠져나오는 게 부자가 되는 첫 번째 변화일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자산 티어표를 펼쳐보겠습니다. 먼저 최하위 F등급부터 천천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F등급 자산은 어, 솔직히 말해서 부자놀이 코스프레에 가깝습니다. 겉으로는 투자처럼 보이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통장만 말라가는 자산들이죠. 첫 번째가 바로 복권과 각종 도박입니다. 한국 로또만 봐도 일 등 당첨 확률이 약 팔백십사만 분의 일입니다. 농담이 아니라 번개 맞을 확률보다 낮습니다. 어, 복권위원회 자료를 보면 이천이십삼 년 기준 복권 판매액이 육조 원이 넘고 이 중 대부분이 로또에서 나옵니다. 말 그대로 국가 단위의 거대한 기대값 마이너스 게임인 셈입니다. 어, 숫자로 보면 더 분명합니다. 일억 원을 로또와 비슷한 확률 게임에 넣으면 장기적으로 기대값은 거의 영 원에 수렴합니다. 중간에 잠깐 이길 수는 있어도 계속하면 결국 잃도록 설계된 구조입니다. 아, 두 번째는 빚을 내서 사는 고가 소비재입니다. 새 스포츠카, 비싼 시계와 보석, 신형 스마트폰을 할부로 지르는 패턴이 여기에 들어갑니다. 이런 것들은 장부상으로는 자산처럼 적히지만 실제로는 시간이 갈수록 가치가 빠르게 떨어지는 소비재에 가깝습니다. 오 년쯤 지나면 중고차 시세를 보면서 현실을 깨닫게 되죠. 세 번째는 전문성 없이 뛰어든 콜렉터 시장입니다. 유행 따라 산 한정판 굿즈, 유명하다며 산 엔에프티, 붐이 지나가면 거래 자체가 끊겨버립니다. 물론 진짜 전문가라면 예술품이나 클래식카로 돈을 벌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일반 투자자가 아니라 직업 수준으로 파고든 소수의 세계에 가깝습니다. F등급 자산들의 공통점은 감정은 채워주는데 통장은 텅 비운다는 점입니다. 가슴이 두근거릴수록 수학적으로는 손해가 나는 게임, 이게 F티어의 특징입니다. 일억 원을 여기에 넣으면 시작할 때는 화려합니다. 자동차 키도 생기고 명품도 생기고 복권 당첨 꿈도 꿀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 십 년 뒤 자산 그래프를 보면 거의 남는 게 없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단계는 이 F등급 자산들을 내 인생에서 서서히 밀어내는 것입니다. 없애지 못하면 아무리 좋은 자산을 공부해도 밑바닥에서 물이 새는 상태가 됩니다.
이제 한 단계 올라가서 D등급 자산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완전한 함정은 아니지만 장기 부자가 되기에는 너무 불안정한 자산들입니다. 첫 번째는 채권입니다. 국채나 우량회사채는 파산만 안 나면 약속한 이자를 꾸준히 지급합니다. 그래서 안정적이다 라는 이미지가 강합니다. 하지만 지난 백 년 데이터를 보면 미국 기준 에스앤피 오백은 연 평균 팔에서 십 퍼센트 정도를 수익률로 기록해온 반면 장기 국채 수익률은 연 삼에서 사 퍼센트 수준에 머무르는 것으로 나옵니다. 즉 채권은 돈을 크게 불려주기보다는 크게 잃지 않도록 완충 역할을 하는 자산입니다. 너무 많은 비중을 넣어두면 물가가 오르는 속도를 제대로 따라잡지 못하게 됩니다. 아, 두 번째 D등급 자산은 빌라 한 채를 사서 임대하는 경우입니다. 겉으로 보면 아주 그럴듯합니다. 세입자가 월세를 내고 은행 대출은 천천히 줄어들고 집값은 언젠가 오를 것 같죠. 하지만 현실은 상상과 꽤 다를 수 있습니다. 공실이 나면 대출 이자를 혼자서 다 감당해야 하고 보일러나 배관이 고장나면 유지보수 비용이 한 번에 튀어나옵니다. 게다가 소규모 임대인은 여러 채를 가진 사람보다 연체와 공실 리스크가 더 크다는 조사들도 있습니다. 한 채에 모든 리스크가 몰려있기 때문입니다. D등급의 핵심 키워드는 취약함입니다. 시장 상황이 좋을 때는 어느 정도 버티지만 금리나 경기 사이클이 한 번 꺾이면 바로 흔들리는 구조입니다. 일억 원을 여기에 넣으면 F등급처럼 바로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십 년 뒤 자산 곡선을 그려보면 크게 늘지도 줄지도 않은 채 애매한 선에 머물 가능성이 큽니다. 이제 C등급 자산으로 한 칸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말 그대로 평균 이상은 하는 구간입니다. 망하지는 않지만 이것만으로 인생이 확 바뀌기는 어렵습니다. 먼저 금 같은 귀금속을 보겠습니다. 금은 수천 년 동안 가치 저장 수단 역할을 해왔고 장기적으로도 인플레이션을 어느 정도 따라가는 자산입니다. 글로벌 데이터를 보면 지난 백 년 기준 연 오 퍼센트 안팎 수익률로 추정되기도 합니다. 문제는 금이 현금을 만들어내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공장을 돌려 이익을 내는 것도 아니고 배당을 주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금값이 오르기를 기다리는 자산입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에 일정 비율 섞어서 위기 대비용으로 들고 가는 건 충분히 의미가 있지만 금으로 부자가 되겠다라며 모든 돈을 몰아넣는 순간 성장 속도가 느려지기 쉽습니다. 다음은 전문성을 갖춘 콜렉터 자산입니다. 검증된 미술품, 빈티지 시계나 클래식카처럼 시장이 오랫동안 형성된 분야에서 상위 부자들이 포트폴리오의 일부를 배분하는 경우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런 자산은 잘 고르면 꽤 높은 수익을 줄 수도 있습니다. 다만 문제는 언제든지 원하는 가격에 팔 수 있다는 보장이 없다는 점입니다. 유동성이 약한 자산입니다. 급하게 현금이 필요할 때 주식처럼 바로 시장에 던질 수가 없습니다. 경매를 기다리거나 딜러를 찾아야 하고 수수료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콜렉터 자산들은 전체 자산의 일부에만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재미도 있고 상승 여지도 있지만 생활비와 노후를 책임질 메인 엔진으로 쓰기에는 불안한 면이 있기 때문입니다.
정리해보면 C등급 자산의 공통점은 평균 이상은 한다입니다. 물가를 어느 정도 따라가고 이자나 배당도 주지만 인생 자체를 다른 궤도로 올려줄 정도의 폭발력은 부족합니다. 그래서 C등급 자산은 포트폴리오의 조연 역할로 리스크를 낮추고 변동성을 줄이는 용도로 쓰고, 진짜 자산 증식의 엔진은 위쪽 티어에서 찾는 것이 현실적인 전략에 가깝습니다. 이제 B등급 자산으로 올라가면 드디어 평균 이상이 아니라 본격적인 부의 사다리가 시작됩니다. 여기부터는 꾸준히만 가져가도 시간이 일을 해주는 구간입니다. 대표적인 게 주식 인덱스 펀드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같은 시장 전체를 따라가는 지수는 지난 백 년 기준 연 팔에서 십 퍼센트 수준의 수익률을 보여왔습니다. 복리의 힘을 대입해보면 일억 원을 연 구 퍼센트 정도로 삼십 년 굴렸을 때 대략 십삼억 원 안팎까지 커질 수 있습니다. 중간에 특별한 재주를 부리지 않아도 그냥 시간을 태우는 것만으로 가능한 숫자입니다. 두 번째는 탄탄한 배당주입니다. 수십 년 동안 배당을 꾸준히 올려온 기업들은 주가 상승과 배당 성장 두 가지를 동시에 누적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배당의 장점은 심리적으로도 큽니다. 주가가 흔들려도 배당이 꼬박꼬박 들어오면 버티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현금 흐름이 투자 마인드를 지켜주는 셈입니다. 세 번째는 규모를 갖춘 부동산 포트폴리오입니다. 빌라 한 채는 D등급이지만 다섯에서 열 채 이상으로 포트폴리오를 만들면 공실과 세입자 리스크 문제가 분산되기 시작합니다. 이 단계에 오면 부동산이 한 방짜리 복권이 아니라 시스템에 가까워집니다. 월세 현금 흐름과 장기적인 시세 상승이 함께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B등급 자산의 특징은 누구나 접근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특별한 인맥도 거대한 초기 자본도 필요 없습니다. 대신 시간과 규칙성이 필요합니다. 매달 적립하고 장기적으로 들고 가는 태도입니다. 일억 원을 B등급 자산에 넣으면 당장 인생이 바뀌진 않지만 십 년, 이십 년 뒤 그래프를 그려보면 아래 티어와는 다른 궤적이 나옵니다. 살아남는 돈이 아니라 자라나는 돈이 되는 구간입니다. 많은 투자자들은 사실 이 B등급만 충실히 가져가도 노후 걱정을 상당 부분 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위에는 게임의 규칙이 또 한 번 바뀌는 A등급과 S등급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A등급 자산은 부의 게임이 다른 차원으로 넘어가는 구간입니다. 수익률도 높고 규모도 크게 키울 수 있지만 대신 진입장벽이 있는 자산들입니다. 첫 번째는 사모펀드 같은 비상장 투자입니다. 역사적으로 상장 주식 시장보다 몇 퍼센트포인트 더 높은 수익률을 보여왔다는 연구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자산은 보통 최소 투자금이 수억 원 단위이고 돈을 칠에서 십 년씩 묶어두어야 합니다. 정보 비대칭도 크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열린 길은 아닙니다. 두 번째는 프랜차이즈입니다. 검증된 브랜드 매장을 여러 개 운영하는 구조는 잘만 굴리면 안정적인 현금 흐름과 높은 수익성을 동시에 줍니다. 하지만 초기에 들어가는 가맹비와 인테리어 비용, 운영자금까지 합치면 몇 억에서 수십억 단위 자본이 필요하고 본사의 심사도 통과해야 합니다. 역시 진입장벽이 있는 자산입니다.
세 번째는 규모가 있는 상업용 부동산입니다. 오피스 빌딩이나 근린상가 수십 세대 이상 멀티 패밀리 건물처럼 임차인이 여러 명인 구조죠. 이 정도 규모가 되면 임대료가 하나둘 비어도 전체 현금 흐름이 한 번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대신 초기 자본과 관리 역량이 많이 필요합니다. 정리하면 A등급 자산은 검증된 부의 시스템입니다. 잘 구축하면 매년 높은 수익을 주지만 들어가는 문이 쉽게 열려 있지 않습니다. 일억 원은 여기에서는 약간 애매한 돈입니다. 직접 플레이어가 되기보다는 좋은 A tier 자산에 부분적으로 동승하는 수준, 즉 펀드나 리츠 대신 지분 참여를 고민하는 단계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S등급 자산입니다. 여기는 부자의 세계에서 가장 위에 놓이는 자산들입니다. 수익률도 높고 규모의 상한도 사실상 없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소유한 사업입니다. 직접 창업해서 키운 회사든 이미 있는 회사를 인수해서 운영하든 본인이 지분을 가진 비즈니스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자산입니다. 사업이 잘 되면 매년 현금 흐름이 나오고 나중에 회사를 매각할 때 이익의 몇 배라는 배수로 평가를 받습니다. 주식시장에서 보기 어려운 비대칭 구조가 여기서 나옵니다. 두 번째는 고성장 기업의 지분입니다. 초기 스타트업에 투자한 엔젤 투자자든 초기에 합류한 핵심 인력이든 회사가 크게 성장하면 지분 가치가 상상을 초월하게 커집니다. 물론 이런 기회는 쉽게 오지 않습니다. 실패 확률도 높고 정보 비대칭도 큽니다. 하지만 성공했을 때의 결과가 다른 자산과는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S등급으로 분류됩니다. 세 번째는 디지털 자산과 지식 재산입니다. 브랜드가 큰 유튜브 채널, 잘 팔리는 온라인 강의, 소프트웨어와 게임처럼 한번 만들어 놓으면 추가 비용은 거의 안 드는데 무한히 복제되는 자산들입니다. 이런 자산은 시간과 기술이 나를 위해 일하게 만드는 구조입니다. 밤에 자는 동안에도 조회수와 다운로드가 쌓이고 그게 다시 광고 수익과 로열티로 바뀌어 들어옵니다. S등급 자산의 가장 큰 특징은 레버리지입니다. 사람과 기술과 돈이 내 시간을 증폭시켜줍니다. 내가 한 시간 일했는데 결과는 백 시간치로 쌓이는 구조입니다. 일억 원을 S등급 자산에 넣는다는 건 조금 다른 의미를 가집니다. 단순히 돈을 맡기는 게 아니라 내 사업을 키우거나 내 디지털 자산을 확장시키는 데 투자하는 것, 즉 나 자신에게 레버리지를 거는 선택입니다. 그래서 부자들이 어느 정도 자산을 모은 다음에는 단순히 주식 비중을 늘리는 것보다 자신의 사업과 브랜드에 더 많은 자본과 시간을 집중하는 모습을 우리가 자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요약하면 F와 D등급은 자산을 갉아먹거나 제자리 걸음하게 만드는 구간, C와 B등급은 비교적 누구나 쓸 수 있는 탄탄한 기본이 구간, A와 S등급은 진입장벽이 있지만 부의 궤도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구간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은 지금 내 자산은 어느 티어에 몰려 있는가입니다. F와 D에 많이 쏠려 있다면 일단 거기서 빠져나오는 게 우선이고, C와 B에 탄탄한 기반을 만들었다면 A와 S로 어떻게 확장할지를 차분히 고민해 볼 차례입니다.
물론 누구나 처음부터 S등급에서 시작할 수는 없습니다. 대부분은 예금과 적금, 소형 부동산과 인덱스 펀드처럼 B와 C등급에서 기초 체력을 다지는 시간부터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티어표를 머릿속에 넣어두면 적어도 한 가지는 분명해집니다. 이 선택이 나를 위쪽 계단으로 올리는가 아니면 아래쪽에 묶어두는가, 이 질문에 조금 더 냉정해질 수 있습니다. 로또를 한 장 사더라도 그게 F등급 완전 손해 게임이라는 걸 알고 사는 사람과 혹시 인생 역전을 기대하며 매주 습관처럼 사는 사람은 십 년 뒤 자산이 완전히 다르게 펼쳐집니다. 반대로 인덱스 펀드에 매달 자동이체를 걸어두고 눈에 보이는 변화가 없어도 묵묵히 십 년을 버틴 사람은 어느 순간 복리가 만들어낸 기하급수 곡선을 직접 보게 됩니다. 여기에 더해 내 전문성과 네트워크를 하나의 사업이나 디지털 자산으로 엮어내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S등급 자산의 세계가 서서히 시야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오늘 영상이 당장 무엇을 사라 말해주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최소한 어떤 급의 자산을 늘려야 하는지 큰 방향만큼은 조금 더 선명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다음에 어떤 자산을 살지 고민하실 때 이 티어표를 한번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선택이 십 년 뒤 나를 어느 계단에 올려둘지 상상해 보는 것만으로도 투자 실수의 상당 부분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각자의 속도로 F와 D를 줄이고 B와 A를 키우고 언젠가 S tier 자산까지 조용히 올라가시길 응원하겠습니다.